안녕하십니까. 재미로 보는 점쟁이 뉴스 전망대, 오늘은 두 번째입니다. 오늘 우리가 뉴스 전망할 것은 김정은이 핵 보유를 성공할 것이냐, 요거에 대해서 관상학적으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김정은의 얼굴을 보시면은 물론 체구도 좋지만은 얼굴이 큽니다. 얼굴이 큰 것과 얼굴이 작은 형태가 있는데 김정은은 얼굴이 큰 형태로 우두머리형입니다. 전형적인 이 우두머리형의 얼굴 모양은 자기중심적이고 추진력이 강합니다. 이러한 차원에서의 김정은이가 지금 핵 개발과 북한의 트럼프와 협상을 하면서 핵 보유국으로 가는 길을 밟고 있는 겁니다. 자기 중심적이고 핵을 가져야겠다는 자기 중심적이고 또 추진력이 강한 핵 보유국으로 가는 이런 길목에서 뚝심 있게 밀고 나가는 우두머리형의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관상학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아버지인 김정일이 왜 김정은을 후계자로, 어린 놈을 후계자로 했겠습니까? 그런 강인함, 자기중심적이고 추진력 강해서 핵 보유국으로서 완성할 수 있는, 자기가 완성 못하는 것은 반드시 이놈이 할 수 있다는 것을 직감하고 후계자로 삼은 것입니다. 얼굴 관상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얼굴이 수형입니다. 둥그스름하고 더대부, 대대부하는 이러한 얼굴입니다. 이러한 얼굴은 밝고 매우 긍정적이고 적응력이 무척 빠릅니다. 장사꾼인 트럼프하고도 금세 적응해가지고 트럼프를 지금 갖고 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만 봐도 이 수형의 관상은, 자, 얼굴이 크고 전체적인 형태가 우두머리형이고 자기중심적인 추진이 강하면서 적응력이 빠른 물과 같은 수형, 아주 긍정적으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이 궁합을 볼 때 수형과 목형, 목형은 아시다시피 얼굴이 길쭉하고 얼굴이 살이 없고 코가 날카롭고 좀 마르고 예민하고 몰두한 소심하지만은 그래도 성실한 고지식한 이러한 형태하고 잘 궁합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이 궁합에 맞아가지고 사실은 잘 끌고 남북 대화를 잘 끌고 온 이유도 있던 것입니다. 이 수형은 목형을 품을 수 있는 거죠. 사실 보면은 남북관계가 김정은이가 문재인 대통령을 품고 온 거지 문재인 대통령이 운전자론 그거 아닙니다. 관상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적응이 빠르고 재밌고 편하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홀딱 김정은이한테 넘어간 겁니다. 이 수형이 말 많고 그렇지만 깊이가 없는 겁니다. 그거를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어떻게 보면 착각할 수도 있었죠. 전적으로 얘기하는 걸 관상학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김정은이가 핵보유를 성공할까? 관상학적으로는 성공합니다. 자, 오늘 재미로 보는 점쟁이 뉴스 전망대 김정은의 핵보유 성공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대비하고 플랜 B를 짜야 되는 정치적인 부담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